아, 나 진짜 카메라
<laughs>
힘들다. 이거 일하는 거보다 카메라가 앞에 있다는 게 너무 힘들다.
안녕하세요, 뉴벨입니다. 오늘은 칸스네 집이 외벽에다가 벽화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칸스네 아버님이 벽화를 약간 요청하신 게 있었어서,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모전도 이제 하는 게 벽화를 같이 좀 하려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두 개 가지고 충분할 것 같은데.
에? 그거 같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근데 벽이 너무 이렇게 이런 맨- 맨질맨질한 데가 아니라서.
네.
그냥 벽돌벽이거든요?
아.
롤러 두 개.
놀라, 노라를 두 개나 줘요?
네, 저희 세 명이서 할 거여서.
세 명이서 해도 그렇지. 셋이 하면 두 개고 한 개고 되잖아. 나는 팔 개 좋지만 뭐 하는 잘 달라고. 아, 좋을 때 왜 그러면.
네, 아니 저희가 영상도 찍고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.
아, 오만 원 주시면 돼요, 다.
오만, 어, 진짜요?
오만 원. 오, 써도.
자, 입금을 해드릴게요.
좋을 때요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와, 진짜 피지컬이 아주, 어, 미쳤어, 미쳤어. 칸스야, 너무 잘 어울려. <laughs> 일단 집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. 와, 이거 초방향이네.
아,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.
못됐다.
됐어?
부러지는데?
끌로야, 끌로야, 어, 형, 차 온다. 카메라 치워야겠다.
깨졌어?
아니? 근데 영상이 아, 녹화되고 있구나. 여기다 놔야겠다. 어, 바람 때문에.
괜찮아, 핸드폰?
어.
뭐 막을 거가 필요한가?
아, 아 근데 이거 아까 여기다 세워놔가지고 좀 일용하게.
아.
너무 안 쓰고 있네. 그 내가 네가 쓴 거니?
어, 일단 벽에 있는 저 종이들과 조금 튀어나온 부분들을 많이 스크래퍼랑 이제 사포 갖다 많이 갈아줬고요. 이제는 바탕색 흰색으로 칠해보려고 합니다. 가자! <laughs>
내 쇼핑 카메라 가리 가리고.
아, 괜찮아. 뭐 나 가?
네, 칠해? 간다?
어, 가자.
간다?
어떻게 그럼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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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잠깐만. 촬영이야, 이거?
어, 여기서는 한번 그 촬영 몇 번만 왔다 갔다. 이거 먼저
이렇게 하면
롤러집 다 하고 나니까 할 게 없네 내가.
찍어.
어떠십니까? 칸스님?
마음이 평온해집니다.
<laughs>
머리를 밀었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
거미줄 뭔데? 거미도 씨발 하얀색 거미를 만들어줘야겠어.
어때? 파이프?
어? 재밌네.
<laughs> 영혼 없는데?
아직 카메라가 어색한.
아, 나 진짜 카메라
<laughs>
힘들다. 이거 일하는 거보다 카메라가 앞에 있다는 게 더 힘들어.
이렇게 일 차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한 시간 후에 이 차로 덧발라줄게요. 그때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뭐해, 칸스? <laughs> 뭐해?
그냥 뭐 아무 생각 없긴 해 그냥.
힘들어.
지쳐있는 칸스. <laughs> 뻗어있는 파이프. <laughs> 아. <laughs> 에이, 시작 그냥. 한 시간이 지나서 이 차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칸스는 안에서 고기 준비 중이에요. 자, 이렇게 외벽 일 차 바탕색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그림 그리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와서 여기에 그림을 채워줄 거예요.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봬요. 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